자, 기출유형 82번 회귀분석의 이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귀분석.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영향력의 크기를 파악하고 설명량을 알 수가 있고 선형 모형을 산출하고 종속변수의 값을 예측하는 굉장히 좋은 분석 방법이에요. 우리 머리를 아프게 하는 분석 방법이기도 하고 변수 간의 관계를 파악해서 <clears throat> 어떤 현상을 예측하고 설명합니다. 이 예측하고 설명한다, 예측할 수 있는 이유가 y는 ax 플러스 b라고 하는 1차 함수가 나오기 때문에 예측할 수가 있고, 설명은 우리가 이 설명량이라고 하는 값을 통해서 얼마만큼 설명하는가를 갖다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단순 회귀 분석 같은 경우에 한 개의 독립변수와 한 개의 종속변수의 선형관계를 검증하는 거고, 중다회귀 분석 혹은 다중회귀 분석, 중회귀 분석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두 개 이상의 독립변수, 한 개의 종속변수 선형관계를 검증을 합니다. 자, 그래서 회귀 분석의 기본적인 과정은 정규성, 등분산, 선형성, 독립성 이런 것들이 있고, 이 회귀 모형을 추정을 할 때는 최소자승법이라고 하는 방식을 사용해서 잔차를 최소화시킵니다. 요건 외워두세요. <clears throat> 최소자승법을 통해 개별 관측치와 회귀선의 거리가 최소화된 최적 회귀선을 산출을 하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 점들이 이렇게 쭉 다 있을 때 이 데이터를 설명하는 회귀선 하나를 쫙 그어요. 쫙 긋게 되면은 우리가 원래는 평균에서 예측을 해야 되는 평균을 가지고 어떤 값을 예측할 때 이만큼의 오차가 발생을 하는데, 우리가 회귀선을 그어서 데이터를 설명을 하게 되면은 오차가 발생한 이만큼은 보완이 되고, 그래도 남은 부분을 우리가 잔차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잔차를 최소화시켜야지만 예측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맛집이나 이런 것들을 갈 때 내가 월요일 요일이라고 하는 변수로 웨이팅 시간을 예측한다라고 하면은 이게 평균적으로 1시간 기다린다라고는 맛집이 있어요. 그랬을 때 요일로 그럼 화요일쯤 가면은 기다리는 게 최소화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그게 이제 1시간 기다린다 하더라도 꼭 1시간 기다리는 법은 없죠. 40분을 기다릴 수 있고 혹은 2시간을 기다릴 수 있어요. 자, 그런 어떤 평균에서 이 차이가 우리가 잔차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얘를 최소화시켜야지 우리가 예측을 잘했다라고 하고, 자, 그럼 요일을 골라서 맛집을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맛집에서 덜 웨이팅 하는 것을 좀 잘 설명한다. 웨이팅 시간을 잘 설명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최적 회귀는 산출되면 회귀모형의 적합도, 결정계수, 회귀계수를 산출할 수가 있고, 여기서도 F값을 분산의 비율을, 왜 분산의 비율을 사용, 갑자기 회귀 분석인데 왜 분산이 나와요? 라고 이해할 수 있는데, 물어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어떤 점과의 떨어진 거리가 나오고 그 회귀 분석에 의해서 설명된 부분이 있고 회귀선에 의해서 설명되지 않은 부분의 분산이 나오거든요. 이 분산의 비율을 구해서 자, 파란색이 좋은 거고 빨간색이 나쁜 거야. 그럼 여기서 뭐가 더 커야 돼요? 파란색이 더 커야 돼. 파란색이 더 크면 클수록 더 많이 설명한다는 얘기고 빨간색이 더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남아있는 오류가 더 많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빨간색이 작으면 작을수록 최적 회귀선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F값 통해서 최적 회귀선 적합성을 판단을 합니다. 자, 회귀모의 적합성 판단, 단순 회귀에서 여기서 요게 빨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파란 거예요. 여기서 이게 이거고 요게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 MSE라고 하는 부분이 작아야지만 전체적으로 F값이 커지게 되고 F값이 커져야 적합한 회귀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회귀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회귀 분석은 자료를 통하여 독립변수와 간 함수 관계를 통계적으로 규명하는 분석. 맞아요. 종속변수의 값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독립변수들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 예, 이것도 맞고요. 단순 회귀 선형 모형 오차에 대한 가정에서 <clears throat> 정규성을 따르며 이는 서로 독립이다. 예, 맞고요. 최소 제곱법은 회귀 모형의 절편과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 잔차의 합을 최소화시킨다라고 하는 잔차의 제곱의 합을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어떤 승용차의 가격이 출고 연도가 지남에 따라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 승용차에 대한 중고 판매 가격에 대한 조사를 하였다. 사용 연수와 중고차 가격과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적합한 분석 방법은 사용 연수하고 중고차의 가격의 관계를 알아보는데 얼마나 떨어지는가를 알아보기 위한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단순한 상관분석으로 관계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독립변수는 출고 연도가 되고 중고 가격이 종속변수가 되는 단순 회귀 분석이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회귀 분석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 기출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